You know, today, I just woke up and I said, you know, instead of
안녕하세요.
어.
저기 있잖아요, 저기.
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뭐야, 연예인이야?
아, 서, 어.
아, 뭐야.
아, 오.
아니, 이렇게 막 어우.
근데 이거 그냥 앞에
그래도 반갑습니다.
아, 자, 고마워.
아니, 제가 고맙죠. 아, 근데 어, 아, 진짜 편하게 오시는구나. 형, 시리 오니까 우리 이쪽.
어, 나 뭐 할 거야. 메이크업이나 할 건데. 야, 이거 뭐 내리자마자 봤냐, 이거?
아, 진짜?
형. 그, 그 얼굴로.
아니, 찍을 줄 몰랐지.
아니, 미리 와서 자면 어떻게 해.
어.
캠핑을 했네, 이 형은 아예.
아, 나 푹 잤네, 오늘.
아, 여기 다 연예인 텐트 여기 저 부락마을 알지? 어, 이, 이, 이 페이스로 안 돼, 나가세요.
야, 나 여기서 메이크업 하기로 다 준비.
아니, 근데
뭔 메이크업을 여기서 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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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물어봤잖아, 답을 해야지. 몇 분 남았냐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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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예, 다 됐다, 다 됐다. 어, 야. 야. 어, 야, 어이구. 그러면 준현이 형이 센터에 앉으면 되는 거야? 어디, 어디?
아니, 준현이 형이 맨 이쪽.
제가 제가 여기?
어, 네가, 네가 좀.
의자 좀
게스트인데 너무하네.
조금 아니 여기 대접이 좀 다르네. 남...
뭐, 대접받고 살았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미안하다, 우리가.
야, 너한테는 동생이지.
아니라
야, 특급 게스트인데 우리 첫 게스트고 임마.
일단은 자리를 빌려주신 세윤 씨에게 큰 박수를.
아, 음, 좋습니다. 예.
위치는 자 포천입니다. 여기 캠핑장 오시면은 여러분들 아무 때나 와서 쓰시면 돼요. 편안하게 머물다 가시고 청소 안 하셔도 되고요.
예. 하시면 되고.
어, 주인장이 다 그 뭐 음식물만 안 남기시면 돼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 청소 조금 해줘야 돼. 고양이들이 많이 와가지고. 예, 예. 먼 길 오셔서 고맙습니다.
아, 아니요.
예, 예, 먼 길 오셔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저기 뭐 하고 놀아요?
저번에 모였을 때 떠나기 전에 한번 모이자 그래서 오늘 만든 워크숍 자리거든요.
어, 어.
아유,
오늘 그래서 식순이 좀 있어요.
순이 있어.
일단 첫 번째로 저녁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예.
오케이.
근데 뭐부터 구우는 거야?
같이 구워버려, 목살이랑.
음.
한쪽 목살 한쪽 삼겹살하고 가운데 기름 모이면 거기다 김치.
아?
컴온.
와.
음. 어. 어우, 사운드 봐봐.
야, 그래도 껍질 있는 거다.
아유, 좋네.
저 알아서 할게요, 그냥.
그래, 그래. 떡볶이 아무렇게나 하면 맛있지 뭐.
그지.
야, 그리고 선호가 나와준다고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이게 기뻐.
그래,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 좀 웃으면서 얘기하든가.
너무 흥분돼요, 그죠?
진짜 좋아. 진짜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너 근데 우리가 또 걱정되는 게 배우들은 그런 게 있잖아, 또 뭐
네네네.
어.
관리해야 된다 그러고 못 만들고 뭐.
아이, 나 지금 이거 한다 그래가지고 칠 킬로그램 쪄왔어.
아, 일부러?
아이, 그럼.
아, 미리, 미리 그냥.
미리 좀 많이 먹으려고.
아.
오.
여유가 있어요.
음. 이게 김, 김준현인지 김선호인지 못 알아봐야 돼, 사람들이.
아.
들어올 때는.
와, 씨, 영광인데.
어, 네가 들어올 때 고래 이러면서 들어오면 사람 다 속아야 돼. 가능하니?
뭐 얼마나 먹어? 보통?
<laughs> 어, 이놈들 왜 이러지? 할 때까지 먹을 수도 있어.
아, 진짜로?
맛있으면.
자, 행복하게 먹고 딱 끝내. 행복하게. 이야.
아, 맛있겠다.
고기 맛 보자. 야, 먹자.
음,
아.
음,
응.
둘이 그 게임하면서.
어, 응.
음, 음, 음.
너 이런 소리도 잘 내냐?
야,
맛있다.
야, 쉽지 않네. 먹방이 확실히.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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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이번 시즌부터 새로운 모습 보이고 싶어가지고 게임을 짰어요.
아, 게임을. 어.
세 분이 단합을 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짠 게임이고요.
잠깐만, 이거 다른 프로그램인데 이러면?
응?
태국어 정확하게 말하기 게임인데요. 여행에 관련된 태국어를 듣고 핸드폰으로 오셔서 태국어로 발음을 얘기하면 자동 인식으로 번역을 해요. 실제로 발음을 해주시면 바로 성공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사와디캅 코쿤캅이면 다 됐는데.
그렇지, 그렇지.
뭐 캅이면 우리 그럼.
현지에서 진짜 쓸 법한 여행으로 여행 갔을 때.
아! 백 퍼센트입니다. 정말 백 퍼센트예요.
어, 그래, 야, 좋다.
그렇지, 그렇지.
어, 해야지.
야, 머리 좋네.
그럼, 해.
역시 감이 안
어,
네.
죽었어, 저기.
오, 배운 사람들이라 말 통한다.
아, 일박을 또 해가지고.
실제 리얼 태국 여행 문장.
아니, 근데 뭘 또 주실 거예요?
아, 그쵸.
그거 얘기.
어, 그래, 야, 좋다.
<laughs> 어, 해야지.
야, 머리 좋네.
그럼.
야, 너 좀 똑똑하, 똑똑해졌다? 어, 이런, 이런 걸 물어보는 애가 아니었는데?
예리하다. 야.
태국어 어렵지 않아요. 지금 성공하시면은 태국 여행 내내 밴을 대여해드립니다.
난 이거 너무 좋다.
그거 타고 계속 다녀요?
예?
진짜로?
택시 뭐 이런 거 안 불러도 되고?
아, 없어.
아, 진짜?
예? 이번엔 진짜 이기시면 바로 갑니다.
실패할 수가 있네? 이게 어려, 안 어려울 것 같은데?
나오는 거 그대로 따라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외대가 있는데 뭔.
형도 있고, 뭐, 한마디 정도는 다 가능하잖아요.
아, 그럼.
가겠습니다. 자, 태국어 정확하게 말하기 문제. 우리는 아직도 배가 많이 고파요. 우리는 아직도 배가 많이 고파요. 자, 태국어 갈게요.
พวกเรายังหิวมากอยู่เลยครับ
아, 근데 이거 의자 끌고 다니면서 이게 소리가 어, 이게 비벼, 이게.
한 번 하죠. 왜냐면 우리가 일어나면서 발소리가.
아, 진짜 이, 이, 이 옷소리 때문에 비볐어. 준비되면은 해주세요.
그러니까 끌지 마시고 이제 시작할게요.
자, 지금부터 자.
자, 우리는 아직도 배가 많이 고파요.
พวกเรายังหิวมากอยู่เลยครับ
도전. 포크랄레리 휴먼 휴먼 레이캅.
망했다, 이씨.
아이, 전, 걸 전에 아유.
무엇?
실패하셨습니다. 무언 나왔어요, 무언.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합시다.
한 번씩 한다고? 잠시만요.
아, 까먹는다, 빨리 해.
코크랑네크 육황네캅.
이번에는 안에 있었기 때문에.
똑같은 말 아니야? 배고프단 말이라?
톤을, 톤을, 톤을 똑같이 가야 돼. 톤을 똑같이.
아까는
코크랭가 유만네카이.
캠프에서 아주 멍청한 보고서를 요구하는 중.
이 캠프에서?
야, 이거 정확한 놈이네, 이거.
어? 실패하셨습니다.
아, 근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 양반이 장난을 하네, 우리랑.
어?
아니 어디 어서 항공처럼 하고 있잖아.
예.
이렇게 긴 문장을 시켜도 그대로 한다고?
사실은 여행에 가면 배고파요로 끝나죠.
한 그릇 더 주세요라던가.
아니 난이도를 좀 줄여줘야지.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맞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면 되죠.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누가, 누가?
아, 태국 사람이잖아, 저 사람.
아, 현지 피디님이셔?
아, 딱.
พวกเรายังหิวมากอยู่เลยครับ
우리는 집에 머물고 싶습니다.
봐봐, 안 되잖아.
아, 이건 게임이 성립이 안 되네.
되잖아. 아니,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우리는 집에 머물고 싶습니다.
한 명이라도 대면합니다.
그럼.
즐겨봐 E채널.